함수를 호출할 때 파라미터로 함수를 전달을 하고 있죠. 근데 그 전달할 함수를 미리 선언을 해두게 되면 그 함수는 계속 재사용할 목적으로 선언을 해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어떤 함수를 호출하면서 전달할 파라미터에 함수를 넣는데 그 함수가 계속 다른 함수를 호출하면서도 전달할 목적이 아니라면 한 번만 선언을 하고 이 용도에 맞게 파라미터를 전달을 하면서 사용하면 끝나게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함수를 바로 선언하면서 파라미터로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getData의 두 번째 파라미터를 보게 되면 두 번째 파라미터명인 success라고 하는 걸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함수를 바로 정의하게 되죠. 자, 중괄호를 이렇게 붙이고요. 중괄호 안에다가 함수를 바로 선언하면서 자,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함수를 선언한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func라고 하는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고요. 소괄호와 화살표, 그 다음에 void라는 return type, 그 다음에 in이라고 하고 그 뒤에 코드를 넣는 형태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거를 클로저 표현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